이거 무슨 메뉴죠?
어, 아구갈비찜 소스 한 맛.
아구갈비찜 순한 맛? 이거 맛있게 했나요?
정성을 담아서.
정성을 담아서. 육수가 좀 적지 않나요? 육수 좀 좀 더 넣을게요. 정량은 있지만 넉넉하게. 만수식당. 냉면기 오늘 좀 썼나요? 왜 말을 안 하죠?
갑자기 말이 말이 없어지네.
아,
어색해서 그러나.
이게 냉면기예요. 냉면기. 여기서 냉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 갈비 하루에 한 번씩 삶나요?
예, 하루에 한 번씩 삶습니다.
네, 하루에 한 번씩 삶고요.
겁나 맛있어요.
맛있어요? 양파도 다 이렇게 만드네요. 절이네요.
예, 양파.
간장 끓여가지고 아침 끓여가지고 이렇게 양파 썰어가지고.
예, 끓이, 아침에 끓였어요. 네. 네, 아삭아삭 맛있어요.
네, 네, 만수식당 점심시간 실시간입니다. 오늘 조금 손님이 없네요. 점심때. 레시피대로 하고 있지?
네, 그렇습니다.
정성과 사랑 넣었어?
네, 정성과 사랑과 마음을 담았습니다.
아, 마음까지. 아씨. 정성과 사랑과 마음까지 담았답니다. <laughs> 맛있겠네요. 네.